설레는 마음으로 새 교복을 입어봅니다. 거울에 비춰가며 이리저리 옷 매무새를 다잡습니다.
고등학교에 새로 올라가게 되면서 교복도 새로 사야 해서 부담이 많이 됐는데 안산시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고 하시니까 부담도 덜하고.
올해부터 안산시가 중학교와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들에게 교복비를 전액 지원합니다. 신입 중학생 6천여 명, 신입 고등학생 6,200여 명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중학생은 경기도 차원에서 경기도 교육청과 함께 경기도 전체를 지원해주게 되었고, 특히 이제 고등학생에 대해서는 안산시 자체 예산 20억 원을 들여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 올해 안에 조례를 제정해 안산시에 거주하지만 관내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과 전입학생, 외국인 학생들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편 시는 현재 고등학교 3학년만 시행 중인 무상급식 지원도 내년부턴 전 학년으로 확대 시행할 계획입니다. 또 전국 최초 외국인 자녀에 대한 전 연령층 어린이집 유치원 교육비를 지원하고 다자녀 가정에 대한 학자금이나 양육비를 지원하는 등 교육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선도적인 역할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안산시 뉴스 김은혜입니다.